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여행으로 교육 변혁을 꿈꾸는 교육 실천가 옥봉샘입니다. 교육 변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부모님들의 인식이지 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교육 변혁의 부모 교육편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다른 것을 어떻게 보느냐 하는 부모의 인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강의는 다른 것은 특별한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 가족은 5대륙 33개국 88개 도시를 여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18개월 545일 동안 12,000시간을 배낭을 메고 지구촌을 누볐습니다. 거리를 따져보니까 약 17만 킬로미터, 지구 세 바퀴 반 정도를 돌았습니다. 과연 무엇을 보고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느꼈을까요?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글로벌 핵심 코드, 교육 변혁의 핵심 코드이자 부모 교육의 가장 중요한 핵심 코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세 장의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저희들이 남미 푸노라는 곳을 방문을 했을 때에 만났던 원주민들입니다. 이들이 살고 있는 곳은 안데스 산맥의 4300m의 고도에서 또 땅 위에서 사는 것이 아니고 바로 티티카카 호수에 있는 우로스 섬에 살고 있는 인디안 원주민들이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하고 상상하지 못한 곳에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것이죠. 바로 문화 충격이었습니다. 그럼 이분들의 교통수단은 무엇이겠습니까? 네, 물 위를 다녀야 되니까 바로 밴대 왕갈대를 엮어가지고 만드는 배를 타고 교통수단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이곳은 어디겠습니까? 네, 느낌 아시죠? 뉴욕 맨하튼 거리입니다. 그런데 맨하튼 거리의 시민들을 한번 보십시오. 얼굴 모양을, 머리 헤어스타일을 한번 보십시오. 다 어떻습니까? 네, 서로 다 다르다는 것이죠. 바로 세계여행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사실, 글로벌 핵심 코드를 배운 것이 서로 다 다른 것이다. 다른 것은 틀린 것이 아니고 특별한 것이다 라는 부분을 배웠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핵심 코드가 대한민국 교육을 변혁하는 데에 또 부모 교육하는 데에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 한국의 핵심 코드는 뭡니까? 다 똑같은 방식으로 다 똑같은 방법으로 먹고 살고 교육하는 거죠. 그리고 성공과 출세, 일류 대학을 향한 똑같은 방향을 향해서 나아가는 획일화된 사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글로벌 선진 국가들은 각자 개인의 다양한 방식으로 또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한 방향을 추구하는 바로 다양성의 사회라는 것이죠. 이러한 부분들이 교육으로 나타나면 어떻게 될까요? 한국에서는 일방적인 교과서를 통한 가르침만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암기와 주입식으로 경쟁과 입시라는 그 틀에 묶여서 일류 대학을 향해서 나아가고 모든 시험은 바로 선발과 배제, 선발되느냐 탈락하느냐 하는 부분으로 정해져 있는 학벌 중심 사회를 만들게 되는 부분이죠. 그렇지만 글로벌 선진국가들은 아이 한 명 한 명이 가지고 있는 재능과 능력을 이끌어내고 개발해주고 다양한 생각과 관점에 대한 사고를 갖게 하고 그것을 토론을 통해서 공동체가 어떻게 함께 더불어 성장해 나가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교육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실력과 능력을 중시하는 사회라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교육의 엄청난 결과를 나타내는 부분이죠. 대한민국의 미래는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음 세대들, 자녀들이 살아가야 될 미래는 어떻습니까? 바로 다문화, 다민족, 다언어, 다양화 사회가 진행된다는 부분입니다. 대한민국도 지금 2020년 국내에 살고 있는 다문화 민족들이 약 한 250만 명 정도가 됩니다. 앞으로 2030년이 되면은 최소한 500만 명 정도의 다문화 사회가 구성되어 있게 되는 부분이죠. 다음 세대들은 다문화와 함께 학교를 다니고 직장생활을 하고 바로 옆집에서 같이 살게 되는 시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들은 대한민국이라는 이 조그마한 땅덩어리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세계 곳곳을 다니는 바로 노마드 세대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럼 노마드 세대를 살아가게 될 글로벌 인재들을 부모가 가진 지도, 미래에 대한 지도는 어떻습니까? 1990년대의 낡은 지도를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2030년도에 미래 최신 지도를 가지고 있습니까? 바로 부모가 가진 미래 지도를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획일화된 지도를 가지고 자녀를 교육할 것인가? 안 그러면은 다양한 사회, 다양한 모습을 인정하는 지도를 가지고 자녀를 교육할 것인가 하는 부분인 거죠. 교육 변혁의 핵심 코드는 바로 이것입니다. 서로 다르다는 것을 틀렸다라고 보지 말고 서로 다른 것은 개성이 있고 특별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교육 변혁의 핵심 코드이며 글로벌 코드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다음 세대들이 살아가야 될 다양성의 사회, 그것이 하모니를 이루고 조화를 이루는 아름답고 멋진 사회를 만들어주는 길, 그것이 바로 교육 변혁의 길이며 다양성을 추구하는 사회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부모님들이 가져야 될 미래 지도도 바로 다양성을 인정하고 다른 것을 특별하게 보는 부분에서 시작된다고 봅니다. 오늘은 교육 변혁의 첫 번째 시간으로 다른 것은 특별한 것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세계여행으로 교육 변혁을 꿈꾸는 교육 실천가 옥봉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